작년에 은퇴를 하고 퇴물로 지낼 줄 알았는데 오늘 단추위에 위원으로 위촉해 주셔서 제가 이 가문의 영광으로 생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문재인 정부 5년 동안 대한민국은 더 이상 무너지지 않을 곳을 찾기 어려울 정도로 무너졌습니다. 헌법은 있지만 올바른 헌정 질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 헌법은 자유민주주의를 더욱 공고히 하라고 했는데 문재인 정권은 자유민주주의에서 자유를 제거하였고 이에 더하여 5년 내내 자유민주를 인민민주로 대체하려고 발버둥을 쳤습니다. 문 대통령은 2020년 제주 4.3 추모사에서 먼저 꿈을 꾸었다는 이유로 제주는 처참한 죽음을 맞이했다고 했습니다. 국가 반란 세력에 대해 이보다 더한 찬사는 없습니다. 2021년에는 남로당 반란 세력을 진압한 군경을 국가폭력이라 하면서 대동환 국방부 장관과 경찰청장에게 사죄를 명했습니다. 이런 조치는 북한이 적화 통일을 이룬다면 그 후 북한 정권이 해야 할 일인데 그 일을 대한민국 대통령이 했습니다. 가슴을 치고 통탄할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대한민국 내가 누구냐를 묻는 질문에 대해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근본부터 뒤집고 흔들었습니다. 대통령이 명백히 헌법을 위반했습니다. 문재인 정권 5년 동안 수많은 법률이 양산됐지만 법치주의는 파괴되었고 무너졌습니다. 법률은 헌법의 이념이나 가치를 구현해야 하는데 헌법의 이념 대신 자신의 이념, 주사파 이념에 맞게 법률을 만들고 고쳤습니다. 제주 4.3 특별법은 제주 4.3 사태 때 군법회의에서 유죄가 선고된 수천 명의 수용자들에게 특별재심과 직권재심을 통해 무죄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작년 11월 말 박범계 법무부 장관은 대검찰청에 2,300여 명의 수용자에게 직권재심을 하게 하라고 명했습니다. 대한민국은 망국의 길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금년 4월 발효되는 제주 4.3 특별법은 희생자에게 1인당 9천만 원의 배보상을 지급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국가 반역자에게 1억 원씩 돈을 준다고 합니다. 이 역시 망국의 길일 것입니다. 2021년 여야는 여순특별법을 합의로 통과시켰습니다. 위 특별법은 여순 반란 사건으로 유죄 판결을 받은 수용자들을 희생자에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제주 4.3 특별법은 물론 여순특별법 통과에 국민의 힘이 대승적 차원이라고 하면서 찬성을 했습니다. 믿을 놈 하나도 없습니다. 대통령은 적법 절차에 의하지 않고 불법으로 탈원전을 강행했습니다. 원자력 생태계가 무너졌고 원자력 연구 인력이 유출되었고 단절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세계 최고의 원전 기술을 5년 허송하면서 경쟁국들의 추월당할 처지에 놓였습니다. 태양광 확충으로 전국의 숲과 저수지를 헤집었고 공해를 유발했습니다. 문정권의 집단적 대규모 환경침해에 대해 벌떼같이 많았던 수많은 환경단체들이 모두 침묵하고 있습니다. 탈원전 문제를 가리기 위해 억눌러 왔던 전기료는 마침내 인상되기 시작했습니다. 탈원전 문제를 지적한 공무원에게 보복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 정권의 무능, 고집, 속좁음에 혀를 내두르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정부 탈원전 정책에 앞장섰던 한수원과 산업부가 5년 만에 국내 원전은 안전하고 저렴하며 친환경적이라고 했습니다. 이제야 아니라고 하는데 권력이 끝나가는 것 같습니다. 권력은 진실을 억압해왔지만 권력이 진실을 이기기 어렵습니다. 이 문재인 정권은 누구의 충고도 비판도 개의치 않고 그냥 한 목표를 향해 돌진해 왔습니다. 충고나 비판자들을 적폐로 몰거나 반동으로 몰았습니다. 문정권이 법치를 파괴한 내용은 열 손가락, 열 발가락으로도 세기가 부족할 정도입니다. 문정권의 국제사회를 보는 시각도 빵점입니다. 대한민국은 지리적으로 또 정치적으로나 수백 년을 중국과 일본에 갇혀 살아왔습니다. 우리가 대륙에 머물지 않고 태평양으로 나올 수 있었던 것은 미국이 그 기회를 제공했기 때문입니다. 세계는 홀로 서기를 허용하지 않습니다. 홀로 서기가 가능하면 왜 홀로 서기를 안 하겠습니까? 대한민국과 한민족을 보존하고 유지하기 위해서는 중국과 미국 중 누구를 선택해야 되는지 분명해지는 것입니다. 중국을 선택하면 중국의 속국이 되는 것이고 미국을 선택하면 동맹국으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이 미련한 문재인 정권은 속국을 자처하며 중국과 친해지려 합니다. 우리는 중국의 속국이 아니라 미국의 동맹국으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에 50여 개의 정당이 존재하지만 헌법의 이념과 가치를 수호하고 지키려는 정당이 없습니다. 여당을 견제하는 제1야당은 4.3 특별법과 여순특별법에 찬성을 하고 있으니 국민은 마음을 붙일 데가 없습니다. 국민혁명당만이 이에 반대하고 있을 뿐입니다. 정당은 국민의 의견을 예비 형성해서 국정에 반영시키는 중간 매체인데 국민의 의견을 예비 형성해주는 정당이 없습니다. 이 나라 민주주의의 비극이요, 이 시대를 사는 대한민국 국민의 비극이기도 합니다. 대한민국에 5천이 넘는 교회가 있고 십자가를 달고 있습니다. 그러나 얼마나 많은 교회가 주님 모시기에 합당한 교회인지 의문이 듭니다. 주체 사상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상이요 이념인데 이들과 타협하는 교회가 버젓이 십자가를 세워놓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통탄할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중대형 교회들은 머리카락 잘린 삼손과 같습니다. 힘이 없고 국가와 교회를 지키려는 불같은 열심도 보이지 않습니다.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지만 죽은 자로 보입니다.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지금의 대한민국의 헌정 상태는 참담 그 자체입니다. 대선이 두 달도 남지 않은 시점인데 유력 야당 후보의 지지율이 전과 4번보다 밑도는 상황입니다. 국민의힘 속에는 내부 총질에 맞들이거나 정권 교체의 시대 정신을 잊은 인간들도 있습니다. 상식밖 언행으로 정권 교체를 염원하는 국민을 당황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는 국민의 힘에 실망하지만 현실 정치 상황을 고려하지 않을 수 없어 이들과 협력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속상한 마음을 숨길 수는 없습니다. 반면 여당인 민주당은 모든 선거 상황이 자신들에게 유리함에도 절박한 심정으로 선거에 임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지면 죽는다는 절박함으로 선거에 덤비고 있습니다. 이는 민주당은 선거에서 진 자들을 죽였던 과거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돈으로 매표 행위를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그것도 버젓이 보란듯이 매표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문정권은 600조가 넘는 본 예산의 집행이 시작된 지 보름도 되지 않았는데 14조 규모의 추경을 이달 말 국회에 제출하려 합니다. 1월달 추경은 6.25 전쟁 중이던 1951년 이후 71년 만에 처음 있는 일입니다. 또 외환위기 당시에 이루어진 2월 추경보다도 빠릅니다. 코로나가 어렵다 해도 전쟁이나 국가 부도 위기는 아닐 터인데 국민 세금으로 대놓고 매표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4.15 총선의 달콤함을 다시 반복하려 합니다. 이재명 후보와 관련된 것으로 보이는 사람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벌써 세 사람입니다. 대장동 사건의 유력 증인 2명이 극단적 선택을 했고, 이재명 선거법 위반 사건에 변호사 비용을 모 기업이 대납했다는 의혹을 제기한 사람이 죽었습니다. 국과수는 심장마비로 죽었다고 하는데 건전한 상식을 가진 사람들은 이를 액면 그대로 믿기 어렵습니다. 영화 아수라에 나오는 끔찍한 장면이 오버랩됩니다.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것이 지금의 현실입니다. 지긋지긋한 주사파 정권의 무능, 부패, 불공정, 부정의가 끝나가는 상황이라 그나마 위로가 되었는데 문재인보다 더 좌경화되어 있고 대장동 도박장을 개설하고 검사를 사칭하며 형수 욕설 또 조폭의 연루 의혹이 있는 사람이 여당 후보로 활개치고 있습니다. 가슴을 치고 통탄할 일인 것입니다. 만일 정권 교체를 이루지 못하면 문재인 정권 하에서 이루어진 불법과 국정농단의 거악은 영원히 감추어질 수도 있습니다. 탈원전의 위법성, 울산시장 선거에 대한 정권의 불법 개입, 희대 부동산 스캔들인 대장동도 묻혀질 것입니다. 아니, 이보다 더 근본적인 문제에 봉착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대한민국 자체가 소멸될 수 있다는 위험인 것입니다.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전광훈 목사님께서는 지난 7일 긴급 구국대회에 이어 오늘 다시 후보 단일화를 위한 구국대회를 개설하셨습니다. 지금이야말로 구국대회가 간절히 필요한 시점인 것입니다. 더 이상 늦춰줘서는 안 되는 절체절명의 위기 시점에 가장 필요하고 적절한 구국대회를 열어주신 목사님께 감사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대한민국은 이승만 이 한 사람의 혜안과 뚝심으로 세워졌습니다. 그러나 문재인 이 한 사람의 무능과 고집으로 대한민국은 끝없는 나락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국가 비상시국에 전광훈 이 한 사람의 애국과 헌신으로 나라를 지키고 회복할 수 있도록 해 주셨습니다. 대한민국에는 애국이란 말이 넘치지만 정작 행동으로 옮겨지는 애국은 많지 않습니다. 행함 없는 믿음이 죽은 믿음이듯 말로 하는 애국이나 헌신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또 예수 한국을 주장하고 강조하는 분은 많아도 예수 한국을 위해 목숨 건 지도자를 만나기 어렵습니다. 전광훈 목사야말로 예수 한국과 복음 통일을 위해 생명을 걸었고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 목숨을 내놓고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7,000명을 남겨두신 것과 같이 이 나라에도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순교를 각오하는 교회와 훌륭한 목사님들이 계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한 시대에 한 명의 지도자만 세우셨듯 대한민국을 살리고 예수 한국을 실현하기 위한 지도자로 하나님께서는 전광훈 목사를 세우셨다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는 전광훈 목사님을 중심으로 애국과 예수 한국을 실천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또 우리는 전광훈 목사님께서 주님의 지상명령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성원하고 순종해야 할 것입니다. 2022년 1월 이 시점 대한민국에 요구되는 가장 중요한 시대정신은 정권 교체일 것입니다. 윤석열과 안철수, 고영일이 모두 후보가 되면 필패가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윤석열과 안철수, 고영일에 대해 100가지 의견이 다르더라도 정권 교체의 대명제에 동의한다면 모두 뭉쳐야 할 것입니다. 다른 대안은 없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 스스로 우리의 발등을 찍는 것이 될 것이며 가슴을 치고 후회해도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이번 대선 싸움은 보수와 진보의 싸움도 아니요 좌파와 우파의 싸움도 아닙니다. 대한민국 세력과 반대한민국 세력과의 싸움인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존속되느냐의 싸움이기에 우리 모두 목숨 걸고 이 싸움에서 승리를 쟁취해야 할 것입니다.
단일화가 어려우면 연합정부라도 구성해서 전쟁에 임해야 할 것입니다. 연합정부의 모델은 김대중, 김종필의 연합의 선례가 있습니다. 김대중, 김종필은 이념과 가치가 매우 달랐지만 하나가 되었는데 지금의 윤석열, 안철수, 고영일은 이념적 차이는 있지만 연합이 불가능할 정도는 아닌 것입니다. 특히 문재인 정권을 무너뜨려야 한다는데 기꺼이 동의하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최선의 선택은 아닙니다. 최악의 선택을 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최악을 피하는 것이 가장 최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세 후보가 어디에 뿌리를 두었건 후보 단일화 또는 연합정부만이 답이 될 것입니다. 세 후보 중 누가 되더라도 전과 사범보다는 월등히 우수하고 유능하다고 봅니다. 대한민국의 헌법은 대통령 선거에 결선 투표를 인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프랑스는 결선 투표가 있어 후보 단일화의 요구나 단일화 운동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겐 과반수를 얻지 못해도 상대 다수의 표만 얻으면 대통령이 될 수 있기에 후보 단일화는 매우 중요하게 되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이 자리에는 깨어있는 기도원의 300용사가 모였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승리의 주역임을 나타내시기 위해 두려워하는 2만여 명을 물리치고 300명으로 전쟁을 수행하게 하셨습니다. 우리에겐 많은 사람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300용사로 충분합니다. 이 자리에 참석한 300용사는 주님을 총사령관으로 모시고 전광훈 목사님을 대장 삼아 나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것이며 또 승리해야 합니다. 우리는 대한민국의 앞날을 놓고 걱정과 염려를 많이 하고 있지만 걱정과 염려 대신 열심히 기도를 해야겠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대한민국을 구해달라고 주님께 부르짖는 기도뿐인 것입니다. 열심히 한 마음으로 간절히 부르짖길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멋진 연설해 주신 우리 김학성 교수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혹시 오늘 많은 분들이 연설을 들어보고 야, 후보 단일화 이건 너무 겁난다, 같이 하지 못하겠다는 분이 있으면 손 들어보세요. 제가 여러분 아들집 얼마 전에 황천길을 가다가 전광훈 목사님 때문에 되돌아왔는데 제가 하나